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권설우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이어서 바로 주고받기 삼 번, 사 번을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연 설명은 앞 영상에서 충분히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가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받는 가락, 받는 가락이라고 하면은 앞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. 받는 가락은 우리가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을 정해놨다고 했죠. 그러면 내가 먼저 주는 게 끝났어. 그럼 다시 일 번으로 받아야겠죠? 받고 삼 번 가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갱 그라게게 갱 그라게갱. 한 번 더. 지갱 그라게게 갱 그라게갱. 요거예요. 요건데 구음으로 지금 앞에 지갱이라고 했잖아요. 그거를 개갱 그라게게 갱 그라게갱. 그러니까 개갱으로 바뀌면 막음새 지갱, 그리고 앞에 있는 타점을 좀 강하게 악센트를 넣어서 이게 삼 번입니다. 그럼 삼 번을 연결해서 쳐볼게요. 요겁니다. 그러면 사 번 시작은 뭐겠어요? 이거겠죠. 받는 가락 이거죠. 지개겐 지겐지 겐지개개갱. 자, 그러면 사 번 가락 그라게게게게 갱 그라게갱. 한 번 더. 그라게게게게게 갱 그라게갱. 보시다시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보시면 우리가 지금 맨 뒤가 뭘로 만들어지냐면요, 갱 그라게갱 요 가락으로 다 만들어지고 있거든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요 가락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아요. 타법 연습으로 얘는 또 별도로 빼서 요 연습을 필히 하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자, 삼 번과 사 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막음새를 보여드릴게요. 막음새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근데요, 삼 번, 사 번, 이게 사 번입니다. 여러분, 그랑으로 머리에 시작하는 연습이 좀 힘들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랑이 맨 앞에 헤드에 들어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것도 꼭 별도로 빼서 연습을 한번 꼭 해보십시오. 아까 말씀드린 이거랑 그라게게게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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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라게게갱. 이것도 연습을 꼭 별도로 빼서 타법 연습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덩덕궁이 주고받는 삼 번, 사 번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연습 열심히 하시고 최선을 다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